아끼는 내 차 사고 팔 땐 아차, 아차, 아차!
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이번에 만나볼 모델은요, 랜드로버 디스커버리 스포츠 이 점 영 티디포 에스이입니다. 차량 이천십육 년식의 주행거리는 십이만 육천 킬로미터고요. 엔카 진단받은 무사고 차량입니다. 저희 아차에서 구매하시면 육 개월에 만 킬로미터까지 엔진 미션 무료 보증해드리고요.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볼게요. 탑쪽 보시면 글라스 루프 있습니다. 이어서 전면 유리 볼게요. 컨디션 쭉 보시면 괜찮고요. 이어서 본넷 쭉 살펴보겠습니다. 본넷 컨디션 양호합니다. 이어서 범퍼도 쭉 살펴보시면 전방 센서 들어가 있는 거 확인했습니다. 측면으로 돌아와서 운전석 앞쪽 휠이고요. 휠 생활기스 보이지 않습니다. 제로 맞췄고요. 팔 점 일구로 신품 팔 밀리미터 기준 백 퍼센트 남았습니다. 사이드미러 컨디션 좋습니다. 도어 쪽 쭉 살펴볼게요. 보시면 전반적으로 컨디션 좋고요. 다음으로 뒤쪽 휠 보겠습니다. 휠 보시면 림 끝쪽에 뭐가 묻은 것 같습니다. 이쪽은 생활기스 살짝 있네요. 제로 맞췄고요. 네, 뒤쪽도 팔 점 칠삼으로 백 퍼센트 남았습니다. 후퍼 옵틱 썬팅 들어가 있고 테일 램프 양쪽 다 깨짐 없습니다. 후방 센서랑 후방 카메라 있고요. 트렁크 내부 공간 살펴볼게요. 전동 트렁크입니다. 작동 잘 되고요. 트렁크 내부 공간 넓고 아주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보조석 측면입니다. 뒤쪽 휠 보시면 컨디션 좋습니다. 도어 쪽 쭉 살펴볼게요. 컨디션 괜찮고요. 사이드 미러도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보조석 앞쪽 휠 컨디션 양호합니다. 피렐리 타이어고요. 실내 옵션들 보러 이동합니다. 계기판 주행거리 십이만 육천사백이십오 킬로미터 확인했습니다. 핸들 보시면 가죽 컨디션 좋습니다. 크루즈랑 블루투스 paddle shift 이용 가능하고요. 이어서 봐주시면 운전석 보조석 전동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위쪽 이동해서 글라스 루프 보시면 개방감 아주 좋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씨엠 룸미러랑 블랙박스 있고요. 내려와서 보시면 center fascia 내비게이션 작동 잘 됩니다. 후진기어 넣었을 때 후방 카메라 잘 작동하는 거 확인했고요. 그 옆쪽으로는 스타트 버튼 있습니다. 내려와서 볼게요. 양쪽 동일하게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 dual auto 에어컨 있습니다. 오토 스탑 그리고 주행 모드 조절 있고요. 내려와서 보시면 전자식 파킹, 컵 holder 시가잭 이용 가능합니다. 이 열로 이동할게요.
이 열 이동했습니다. 공간 아주 넉넉합니다. 가운데 쪽 팔걸이 겸 수납 공간이랑 컵 홀더 사용 가능하고요. 시트 쪽 보시면 가죽 컨디션 좋고 삼 인 앉기에도 넉넉합니다. 카시트 설치 가능하겠고요. 앞쪽에 있는 시가잭도 이용 가능합니다. 글라스 루프 개방감 좋습니다. 엔진룸 보러 이동합니다. 엔진룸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외관상 누유 보이지 않습니다. 엔진 소리 일정합니다. 하부 점검하기 전에 성능 점검 기록부 보고 올게요. 하부 점검 시작하겠습니다. 편마모 없습니다. 등속 조인트 부트 찢어짐 없고요. 반대쪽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 부트 찢어짐 없습니다. 디퍼런셜 기어 누유 없고요. 앞쪽 이동해서 미션이랑 엔진 불찰입니다. 언더커버로 인해서 못 보여드리는 부분 성능 점검 기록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앞 타이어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 부트 찢어짐 없고요. 반대쪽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 부트 찢어짐 없습니다. 사륜입니다. 하부 점검 마칠게요. 지금까지 랜드로버 디스커버리 스포츠 이 점 영 티디포 에스이 살펴봤습니다. 엔카 진단받은 무사고 차량이었고요. 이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하단에 있는 담당자 번호로 연락주세요. 차량 번호 말씀해 주시면 더 빠른 상담 가능하고요. 저희 아차에서는 오 일간 타보고 서비스 진행하니까 직접 타보시고 결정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